주님을 기다리는 신부에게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신부야, 너의 심령 안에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들을 철저히 제거하거라. 또한 입에서 나오는 아무리 작은 거짓말이라도 철저히 제거해야 한다. 그리하면 내 피로 생명책에 기록된 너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을 것이다. 속된 것을 제거하라는 것은 너의 생각을 바꾸라는 것이다. 너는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은 삶을 살지 말라. 속된 것은 여전히 똑같은 일들이 반복되는 일반적인 세상의 삶을 말한다. 노아의 때가 그리하였느니라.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도무지 깨닫지 못하였느니라. 그 결과로 영이 잠들어 분별 없이 사는 인생을 뜻한다. 너는 스스로를 구별하여 천국을 예비하는 성결한 삶을 살아야만 하느니라. 홍수의 임함처럼 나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내가 어느 날에 임할는지 알지 못하니 깨어 있으라고 하지 않았더냐. 그러므로 깨어 있지 않는 삶이 속된 것이니라.
또한 가증한 일들을 제거하라는 것은 너의 가치관을 온전히 바꾸라는 것이다. 너는 사람의 표준을 따르고 하나님의 표준을 구부리는 삶을 살지 말라. 소경된 인도자들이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킨다. 세상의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다. 그것은 내 아버지에게 역겨운 일이며 가증한 것은 그러한 삶을 말한다. 세상이 말하는 잣대를 쫓지 말고 선한 지혜된 하나님의 잣대만을 항상 기억하고 행하거라. 그러므로 너는 모든 행실에 하나님의 법규와 표준에 의해서 살아야만 하느니라. 너는 매일 세마포를 빨아 입거라. 선한 일 하려고 버둥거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죄짓지 않고 사는 것이니라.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